엄마, 왜 캐리언니가 지니언니야? 티비 유치원의 진행자로 돌아온 일대 캐리언니 강혜진 씨. 삼십오 년 역사를 자랑하는 케이비에스 어린이 프로그램 티비 유치원이 지난 유월 십구일 프로그램 개편을 단행하면서 강혜진 이십팔 씨를 새로운 엠씨로 발탁했다. 강 씨는 엠씨엔 멀티 채널 네트워크 인터넷 방송 플랫폼에서 활동하는 창작자들을 지원, 관리하며 수익을 공유하는 사업 회사 게리소프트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게리앤토이즈의 일대 캐리언니 출신이다. 아이들에게 캐리언니의 인기는 톱스타 이상이었다. 마치 바로 옆에서 진언니가 놀아주는 것처럼 아이들 눈높이에서 장난감을 개봉하고 재미있게 갖고 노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 인기의 비결이다. 게리앤토이즈는 방송에 장난감을 노출시켜 피피엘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게리를 주인공으로 한 캐릭터 사업과 영상 조회수에 따른 수익이 주요 수입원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마음과 눈높이에 딱 맞는 콘텐츠를 만들어낸다는 평을 얻고 있다. 개통령이라 불리며 동심을 장기 집권하던 강혜진 씨가 지난 이월 갑작스레 방송 하차를 발표하자 식음을 전폐하고 이불 속에 들어가 통곡하는 아이를 달래느라 진땀 뺀 엄마가 한둘이 아니다. 이후 강혜진 씨는 오빠 강민석 씨가 지난 삼월 설립한 어린이용 콘텐츠 채널 운용사 키즈웍스를 통해 오월 중순 헤이진이라는 새로운 장난감 방송을 론칭했다. 동시에 캐리언니라는 이름을 버리고 지니언니로 탈바꿈한 것. 이 과정에서 게리소프트와 강혜진 씨의 계약 기간을 둘러싼 논란이 불거졌고 그녀의 방송하차 배후에 씨제이 이엔엠의 엠씨엔 사업부인 다이아티브이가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엠씨엔 업계가 커다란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작은 사진은 게리앤토이즈 방송 진행 모습.
게리소프트 측은 키즈소프트와 강혜진 씨의 계약이 만료 사월 삼십일 되기 전에 강씨 소속사인 키즈웍스가 다이아티브이의 콘텐츠를 제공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우리 회사에 재직하면서 대기업과 짜고 경쟁 방송 론칭을 준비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이에 대해 다이아티브이 측은 키즈웍스와 계약을 체결한 시점은 오월 초로 강씨가 게리소프트와 결별한 이후라는 입장이다. 이천십오 년 설립된 다이아티브이는 천이백 명의 비제이를 거느린 엠씨엔 업계의 거대 공룡으로 유튜브 등의 콘텐츠를 공급하는 것 외에 자체 케이블 방송도 운영하고 있다. 또 유럽 최대의 동영상 플랫폼인 데일리모션, 북미의 비키 등과 제휴를 맺고 중국의 합작 법인 설립을 추진하는 등 글로벌 시장에도 도전하고 있다. 사업 규모를 키우면서 돈이 될 만한 일 인 크리에이터들을 싹쓸이한다는 목소리도 있지만 씨제이 측은 기반이 취약한 크리에이터들에게 안정적인 활동 공간을 보장하고 수익을 마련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입장이다. 이외에도 게리소프트 측은 강혜진 씨가 독립 후 새로 론칭한 헤이지니의 방송 봄해시 게리앤토이즈와 유사해 문제의 소지가 있으며 강혜진 씨가 하차할 당시 불거진 인기에 걸맞은 합당한 대우를 하지 않았다든가 하는 루머에 대해서도 억울하다는 입장이다. 현재 게리앤토이즈 채널 구독자는 일백사십구만 명. 일대 게리언니가 하차한 후 트래픽이 약간 줄었으나 어느 정도 안정을 찾으면서 이전보다 좀 더 늘었다. 헤이지니는 오픈 일 개월여 만에 구독자가 이십구만 명을 넘어섰다. 강혜진 씨는 티비 유치원 기자간담회에서 독립한 이유에 대해 게리라는 캐릭터가 아닌 강혜진으로 아이들과 더 가까이 만나고 싶었다 고 설명했다. 첨예하게 입장이 갈리는 가운데도 게리소프트, 키즈웍스, 다이아티브이 측 모두 이번 분쟁이 불러올 동심 파괴를 걱정했다. 나날이 규모가 커지는 엠씨엔 업계 시장 질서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이번 사건이 모범적인 판례가 되기를 바란다.
사진 조영철 기자 캐리앤토이즈 영상 캡처 디자인 이지은.